Yeah, 내 랩의 가치는 부가테 끝없이 올라가는 부가세. 귀 속에 부어줄게 불같게. 눈부신 광선이 눈앞에 시너지 터지는 품맛이 모두 숨 죽이고 숨만 쉬지. 우리 등등 뒤에 악어떼 눈동자에 too much hate. Yeah, 무대 앞에 나와 특별히 여자들 환영 명단은 내 턱이 보인 맨 앞줄 핀피 팔짱 끼는 애들은 다 가고 우리 배경 삼아 selfie 찍을 거면 뒤로 빠져. 님피 끝나면 땀 범벅이 돼 이뻐 제법 아프처럼 다 같이 내 숫돌 하나 김치. 집에 가면 숨이 태워 테이 대문 앞에 쏟아져. 이거 다 십구 년 사진첩 얘기. 허, 설탕 기업과 악수했다고 해서 내 랩은 달달하지만은 않아. 쓴소리 하는 왕따가 나의 제발 빌려서 산 걸 자랑하지 말아. 욜로 누가 부추겼을까? 미디어와 금융권 공룡의 big picture는 빚 많은 개살구들 툭 떨어뜨려 따먹는 거. 재벌들은 논의 예술을, 예술가는 논의 재물을. 나 매일 두가지 다 저울질하는 꿈을 꾸며 빛 위에 올려 페품을. I drive slow 역주행하네 가끔 차트에서 속도는 고물 크라이슬러 flex 차식의 체인 verse 완성의 쾌감에 비할 수 없을 거야. 가치는 priceless. 유리천장은 방탄 노력으로 깨부셨네 마치 머스크의 해머. 내 첫 차는 폭스웨건 이제 high speed 가로등 불빛이 왜곡. 요즘 누가 핫한가 check hype한가 check 딩고 혹은 마이크 스웨거 죽이는 래퍼 playback but backseat. 근데 왜 정상수가 알고리즘을 채워. Welcome to the jungle. 이 늪지대에서 난 이십 년째 우상향 아마존 주식 같아 이미 국기 원탑이라 무기 반납. 존중받아야 마땅해도 정관예우 찍기 그건 웃기잖아. 최자의 식사가 끝날 때쯤 아마 탄생할 때 next 알파니 플라스 나인의 구조 속에 피티에스디 어쩌면 그게 브이브이에스지. 걸로 음악 내고 돈 벌고 꿀 빨고 다 했어 임마 go easy 했니. 이제 승희처럼 bring rap justice. 그들의 의심과 물음 뒤에 점찍 어느 수준은 비름하질 일이 없어. 평온한 품먹 구름 위에 걷지. I'm the greatest. Uh, I'm the greatest. Uh, I'm the greatest. Show your greatness.
창작이란 니들의 곡엔 랩이란 티들은 못내. 걸러 벌었던 돈 때 문에 물들인 돈 때 실력마저 형편없던 널 포함한 친구 명작대사처럼 난 꼭 봐야겠어 피를. 서로가 붙어봤자 득이 될 게 없다던 네 배려들이 좋고 적은 너야 같은 팬은 무슨 됐어. 차라리 독고다이 뭐를 돕고 살아. 거리로 통장 안에 벌어들인 돈이나 팔아. 하루가 다르게 다르대 얘들의 트렌드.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돼 man. 아무리 떠들어대봤자 니들의 노래는 여전히 구리던데. 패고를 가려도 보일 건 보이지. 그런 애들은 다 또 있고 또 이지. 여전히 제발로 버리고 떨어진 감들의 걔들은 철이 없네. 배 부른 게 뭔지 아냐. 절대 작장이 아냐. 내가 버는 돈이 진짜 아닐 때야 환상. 손가락을 펴서 난 평가 같아 공짜란 걸 알았지. 소 평가 왜
Yeah, 어. 별로 기억 없던 여기 새로 만들기 위해 기다림 가져. 어려워진 해결 정돈이 될까 혀를 차서 같이 산 가족들마저 별 재능 없이 꼬라박는 난 아니었기에 확신에 가득 찼어. 결국 봤지 변하는 내 자리 그때처럼 또 털어봐 내 앞에 와서. Yeah, 넘쳐버려 동기부여 인생 어떻게 버티니 바로 나와 입에서 후! 멋진 내 이십 대 고생한 뒤 낙이 찾아와 삼십 대 벽에 부딪히고 찾아냈지 디테일 철이 없단 아버지에게 그마저 신세내 기세 히때 계속 올려 기대치 니 거쳐가 나가고 싶으면 나 피해 비단 들어온 기분 안놈 말 안 하고 꽉 물어 악어 찾아갈까 했었지 사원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한 드립을 반복 일부러 더 움직여 아파도 하늘도 위럼 나 보고 감동 숨지 말고 드러내는 행동 하나가 더 신통하지 잘 알아둬 yeah.